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칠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볼게요. 수소 원자핵 네 개가 됐죠? 헬륨 원자 한 개 되는 거죠. 요때 질량이 줄죠? 그 줄어든 질량만큼이 에너지 형태로 질량 결손에 의한 에너지 됐죠? 갑니다. 자, 기역번. 태양의 복사층이 아니라 그죠? 핵, 그죠? 중심부 핵에서 수소 원자핵 네 개가 뭉쳐서 헬륨 원자 한 개로, 그죠? 어, 뒷말은 맞는데 앞에 게 틀린 거죠. 뒷번에 수소 핵융합 반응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질량 결손, 그렇죠. 질량 결손의 에너지하고, 그죠? 맞는 말이네요. 됐죠? 자, 디귿번에 수소 원자핵 네 개의 질량은, 자, 앞에 겁니다. 헬륨 원자핵 한 개의 질량보다 크겠죠. 크니까 반응 후에 질량이 줄고 질량 결손, 그게 에너지로 튕겨나오는 거죠. 맞는 말이네. 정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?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칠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